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모님 여러분, 전국 사모연합회 제삼십이 차 정기총회를 개최할 수 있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 복된 은혜의 자리에 함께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사모님들은 교회와 가정을 섬기고 기도하는 영성으로 목회자 아내의 자리를 지킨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네.
그러나 우리 사모님들의 사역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위대한 역사입니다.
아멘.
오늘 개회되는 정기총회는 단지 행정적인 절차를 위한 모임이 아닙니다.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다시 하나님의 사명을 새롭게 세워가는 영전, 영적 재충전의 시간이 확실하기에 축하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읽어드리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처가 되기 위하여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사모님 한 분 한 분이 그 거룩한 성전을 세워가는 벽돌이며 하나님 나라를 엮어가는 연결고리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삼십이 차 정기총회가 기쁨과 감사 그리고 새로운 비전으로 가득하길 마음 깊이 소망하며 축하드립니다. 사모님들의 삶과 사역 위에 주님의 위로와 능력이 충만하기를 기대하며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